어, 지금 시작된 거야?
지금 찍고 있지 벌써.
아, 멘트 쳐야지, 오프닝 멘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빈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Peace Park입니다. 오늘은 Haebangchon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있네. 내장파괴버거. 아, 비싸다.
아. 와, 실화야?
삼만 이천구백 원.
아, 자리가 좁을 수 있대 이게.
아, 그래?
치킨 메뉴 보면.
음.
을 선택한 거고.
어. 감튀, 치즈 감튀.
치즈 그리고 콜라 세 개 한 다음 이제 파스타 하나.
어. 야무진데?
맛있겠다.
아, 그것도 지금.
유튜브, 유튜브에서 봤어.
그래?
어. 인터뷰 한번 해야겠네.
인터뷰?
어. 계산대 가서 인터뷰 한번 해야겠네. 진짜 내장 파괴당하면 어떡하냐고.
뭐라고?
진짜 내장 파괴당하면 어떡하냐고 물어봐야지. 가서 가보자 할까? 그래? 다 맛있어 보이는데 근데?
갤럭시 괜찮은데?
어, 이거 느낌 좋지 않아 이거?
응.
갤럭시 십사입니다.
어, 거의 홍보대사네. 흘리는데?
어느 정도 크기인지가 진짜 가늠이 되나 이렇게 찍으면?
이거 이렇게 엎을까?
어, 엎어도 될 것 같은데?
살짝 그냥 가져가서 자른 다음 나눠줘.
급한 거 아니야.
토마토는 반으로 잘라서 너네 먹어.
아, 동료 토마토 안 먹는다 했네.
난 토마토 안 먹어.
아, 너무 부담스럽다 얼굴이.
야, 주민 새로운 걸 가져와서 찍어야 잘라야 돼 이제.
새로운 거?
이건 양파입니다. 왜 웃어 주민? 한 입에 먹어볼게. 와우.
음.
맛 표현 한번 해주시죠.
파스타는 어때?
파스타.
오.
현란한 손짓 들어갑니다.
새우 올려서 한 입에.
살짝 카레 맛 나.
응.
Good. Yes, good. 최후의 만찬으로 양배추와 패티 조합 한 입에 갑니다.
한 입만!
자려고 대기할 건데 밖에서
어떠세요?
음.
참혹한 현장입니다. 가볼까 위로?
자코비스 버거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 배불러.
진짜 배부르다. 어. 근데 기분은 너무 좋다.
아, 그러니까 날이 시원해서 그런지
음. 매연이 엄청난데? 냄새 좋은데?
아,
이게 진짜 남자의 향 아니겠어?
찐 수컷의 향?
진 수컷의 향이야.
야, 야 냄새 너무 오래 가는데?
그냥 받아들여야 돼 이거.
위에 위에 찍어.
맞아?
아, 저기로 들어가는군요.
여기서 먹어도 되겠는데? <laughs>
근데 여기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먹어도 되는데 사람들이 살짝 날씨 때문에. 일단 조용한 게 내 스타일이야.
음. 여기서 먹어도 될 것 같긴 하다. 좀 더 날 풀리면. 다시 업으로 시작해야겠다.
응?
어? 어 괜찮아?
맞아?
쟤
어, 다 흘렸어.
티라?
휴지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휴지 좀 갖다 주라. 어?
물티슈, 물티슈 있으면 물티슈.
야. 야, 이씨.
뭐야, 갑자기 왜 흘린 거야 근데?
아, 이게.
뿜은 거 같은데? 먹다가 뿜은 거 아니야?
뿜었어. 뿜었어. 뿜었어.
내가 닦아줄게.
아니야, 됐어. 내가 닦을게.
아니야, 화장실 한번 갔다 와.
그 약간 진짜 그러니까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어, 화장실 한번 갔다 와, 이거는. 가서 한번 닦고 오는 게 나아.
여기 인중이랑 코랑 이-
응.
어, 야, 이거.
인중을 좀 많이 조져야 돼.
안 닦여, 그리고 물티슈로.
어, 어디야, 화장실이?
화장실 바로 아래.
여기 바로 아래.
여기, 야, 여기로 내려가면 되겠구나.
일로.
<laughs> 아니 나 순간 위장크림 바른 줄 알았.
아, 그니까, 아니, 갑자기 확 뿜어가지고. 이것도, 이것도 여기 담긴 거야?
그치. 맛돌인데? 먹어볼래?
야무져?
아 이걸로 먹어.
음.
So good.
음. 야, 좀 달아.
음. 어제 먹은 술처럼 되게 막 많이 달다.
야,
음, 깔로. 어, 많이 닦였네.
어, 그러니까 좀 깨끗해졌는데? 옷, 옷도 그렇고?
근데 갑자기 <laughs> 가루 때문에 뿜었어.
음, 야, 살에 들려서 뿜은 것 같은데?
갑자기 기침 나와가지고.
아우, 살찐다.
벌써 다 먹었어?
음.
아씨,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내장파괴, 내장파괴, 원플 원인데?
어, 그러니까.
그,
비가 오고 있습니다.
거의 있었는데, 이제, 처음에 야구장 테이블 식당에서 먹을 수 있고,
저희는 지금 망원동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비가 좀 많이 오네?
아, 비가 좀 굵게 와, 진짜.
음. 어, 미끄럽다. 뭔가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비인데?
드라마?
음. 드라마, 드라마마마마.
아, 거의 에스파인데, 지금?
끌고 와야 돼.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Doing some more, learn some, but I won't hesitate no more, no more. It cannot wait. I'm yours. Ooh.
화려하지 않아도 꿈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버린 것이 많고 찾을 것이 많고 가는 마음마다 머물지를 잘 못해. 사랑했던 시간 널 좋아했던 많은 아픈 날을 걸었네. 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뽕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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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덕. 우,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야. 호떡. 어.
맛있어요. 신기한 맛입니다.
맛있어요?
뭔가 뿌링클 맛도 느껴지면서 호떡의 그 달달한 맛까지 느껴집니다.
뜨겁나요?
그렇습니다.
음. 맛이 어떤가요?
역시.
역시 따봉입니까?
네.
맛있구만요. 라고 합니다. 홍흥 호떡. Very very delicious. 비가 진짜 많이 온다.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뭘 하지?
돌아다녀야지 이제.
오케이. Let's get it. 야무지게 먹어볼까요?
먹어보자.
아, 이게 그
짠.
짠.
됐어.